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시행령이 2023년 1월 1일부로 개정이 되었는데요. 개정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정된 내용은 시험에 잘 출제되죠. 자, 개정 이유는 보증설정 금액이 두 배로 정액이 되었는데요. 개인의 경우에는 1억에서 2억으로, 그리고 법인, 회사의 경우에는 2억에서 4억으로 두 배 정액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손해배상이 실제 한 개업공개사가 그 보험가입 기간 동안, 즉 공제가입 기간 동안 입힌 손해 전액을 다 합계액을 배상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옛날에 오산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40명이 1억씩 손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면 40명이 각각 1억 받는 게 아니라 40명 다 합해서 1억만 손해배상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실상 손님들이, 의뢰인들이 배상을 받기는 쉬운 일은 아니죠. 자, 그러면 바뀐 내용 다시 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인의 경우에는 2억에서 4억으로 바뀌었고요. 분사무소는 분사무소마다 2억이고요. 개인의 경우 1억에서 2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특수법인, 이게 바뀌었는데 옛날에는 지역농협이 1,000만 원 이상이었는데요. 지역농협을 뺀 산업단지 관리기관, 지역산림조합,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경우에는 종전에 2억이었는데 모든 특수법인 전부 다 2천만 원 이상 가입을 하면 되고요. 보증보험이나 공제나 공탁 아무거나 가입해도 됩니다. 하나만 가입해도 되고 세 개 다 가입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세 개 다 하는 분은 없죠. 자, 그러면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에 관한 규칙도 개정됐습니다. 역시 이제 중개업도 하고 매수 신청 대리도 하려면은 보험을 따로따로 가입해야 되는데요. 역시 두 배로 정액이 됐습니다. 법인은 2억에서 4억으로, 개인의 경우에는 1억에서 2억으로, 분사무소 2억 추가 설정을 해야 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공인중개사법을 그대로 따라가게 되었죠. 자, 그러면 법인은 4억 이상, 분사무소 2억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 중에서 법제 7368호 부칙 제6조 2항의 규정에 의해서 등록을 한 것으로 보는 자, 소위 부칙개공, 옛날에 복덕방 하던 분들 소위 중개인이라고 하죠. 이분들은 매수 신청들이 할 수 없기 때문에 가입할 수 없고요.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가 2억 원 이상입니다. 특수법인은 매수 신청들이 못하기 때문에 보증가입할 필요 없죠.
자, 그러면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는 거는 이제 보증설정 시기인데요. 보증설정 시기 처음에 개업할 때 보증설정은 등록 후 업무 개시 전 또는 등록 후 등록증 교부 전입니다. 보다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왜냐하면 우리 시행규칙 제5조에 보면 등록증 교부 전에 보증설정 여부를 확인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포괄적으로 법조문에는 업무 개시 전이지만 보다 구체적으로 본다면 등록증 교부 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시험에는 등록 후 업무 개시 전에 이렇게 출제됩니다. 다만 등록증 교부받고 나서 업무 개시 전에 보증 설정해도 된다 하면 그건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사무소 설치 신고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은 미리 보증가입을 해야 됩니다. 무등록 중개업자는 보증가입이 안 됩니다. 그러나 분사무소의 경우는 주된 사무소가 이미 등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무등록 중개업자 아니니까 미리 가입해도 되고요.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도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나 공인중개사인 개업공개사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하더라도 이미 개업공개사이기 때문에 무등록 중개업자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보증 변경은 효력 있는 기간 중에 변경을 해야 됩니다. 꼭 만기 끝나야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보통 1년짜리 가입을 하거든요. 1년짜리 가입하면 6개월 만에 바꿀 수도 있고 만기 끝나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꼭 만기 끝나야 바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만료되었을 때에는 만료일까지 다시 가입을 해야 됩니다. 제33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이거 재설정 손해배상 해주고 나면 15일 이내 재보증 설정해야 된다. 15일 이거 숫자 시험에 출제됐습니다. 자, 숫자 긴 것부터 바르게 나열된 것은 이렇게 해서 시험에 출제됐는데요. 손해배상 해주고 나면 15일 이내 다시 보증 설정을 해야 됩니다. 보증보험이나 공제는 다시 가입해야 되고 공탁은 부족분을 보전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손해배상 책임에 대한 설명인데 설명은 중개 완성된 때 설명을 합니다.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은 중개 완성되기 전에 미리 설명해야 되죠. 그런데 보증설정 금액은 미리 설명하는 게 아니라 중개 완성된 때 설명합니다. 그리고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은 일방에게만 설명하는데 보증설정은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설명하고 보증관계 증서도 교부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공탁금은 폐업을 하거나 사망을 한 때에도 3년간 회수할 수 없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 1월 1일부터 보증설정 금액이 2배로 증액됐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